안녕하세요. 헤이주 남편 최민수입니다. 저는 면도도 안 했습니다. 갑자기 깨워서 유튜브를 찍자고 해가지고 오늘은 헤이준의 집을 한번 털러 가보겠습니다. 랜선 집들이.
띵동해야죠.
아, 네.
누구세요? 어머나. 아, 안녕하세요. 저희 집 중문은 파란색입니다.
멋있다.
네, 저희가 선택한 건 아니고요.
어? 이거 뭐죠?
아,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이수가 선물해준 카네이션.
와, 눈물 좀 흘리셨겠네요.
자, 들어오시죠. 하루야! 우리 집 하루입니다. 지금 들어온 것처럼 반겨주시네요. 얘가 계속 같이 있었는데 방을 치우다가 여기는 답이 없어요. 살짝만 공개합니다. 여기는 최민수와 저의 작업실이죠. 짜라라란 짜 끝.
어? 뭐야? 쟤 왜 저기 있어?
<laughs> 너 왜 여기 들어와 있니?
언제 들어갔냐?
너가 청소하고 있었니? 아, 엄청 더럽죠?
여긴 내가 설명할게. 각종 장비들이 있고요. 입만 뻐긋뻐긋 해봐. 각종 장비들이 있고요. 여기 뷰티 조명들이 3개가 있습니다.
짜라라란 짠. 이게 뭔가요?
저는 군인이었습니다.
중사님 군복 있고요. 남들은 되게 가방 이쁘게 돼 있던데 저는 이렇게 짱 박아둡니다.
와,
하지만 저도 이제 샤넬백을 <laughs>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정말 없어 보이네요.
제가 옛날부터 샤넬백을 너무 갖고 싶었는데 남편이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사줄 테니 사지 마라. 촬영하고 받은 돈으로 바로 가방을 사주셨고요. 그리고 남편이 끊어먹어서 새로 사준 가방. 똑같은 가방을 또 샀어요. 색깔만 다른 걸로. 이거는 이렇게 세 개가, 가방 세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수납이 좋아요. 저는 이거를 결혼 전부터 되게 많이 매던 가방이어서 이거에 맞춰서 지갑을 바꿨어요. 여기 장지갑이 안 들어가서 그 카드 지갑으로 바꿨어요. <laughs> 이거 저 셀린 브랜드를, 셀린느를 되게 좋아해서 이것도 셀린, 이것도 셀린, <laughs> 이것도 셀린. 최근에 샀는데 잘 안 매게 돼요. 40%인가 할인 쿠폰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거의 100만 원을 싸게 살 수 있는 건데 가방이 요거 딱 하나 남아있는 거야. 요 민트색이. 근데 요번에 민트색이 또 유행한다고 옆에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한참을 고민하고 있었어요. 뒤에서 내가 안 사면 살려고 다른 언니가 계속 저 뒤에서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압박감이 딱 드니까 살게요. 제가 살게요. <laughs>
저런 거 참 안 뺏기려고 그래.
그리고 이제 여긴 좀 저렴한 가죽 백들 있고요. 나 가방 너무 없다. 가방 사야겠다.
자, 다음 방으로 가시죠.
<laughs> 짠! 여기는 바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저희 식탁, 밥 먹는 곳. 이 식탁은 저희 이제 카레클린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굉장히 깔끔하죠? 이렇게 세트. 하루 왜 거기 있어 또? <laughs> 저희가 한 2달을 기다려서 받은 빈티지 가구인데 비초에예요. 비초에라는 브랜드의 선반인데 이렇게 여기 벽에 박아서 척척척 고정해서 마음대로 무드를 바꿀 수 있어요. 일본 가서 여기를 채우려고 책을 사왔어요. 예쁜 사진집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 이수를 찍어주려고 사온, 이수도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싶어서 사왔어요. 따라라라 딴. 이건 카펫이 아니에요. blanket이에요. 이거는 슬로우 다운이라는 브랜드의 blanket인데 이거를 이제 소파 같은 데서 blanket으로 덮어도 되고 뭐 이불 같은 데서 덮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벽에 압정을 꽂아서 이렇게 DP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뭐지? 비밀의 방인가 봐요. 비밀의 방으로 가볼까요?
좀 전에 열려 있었는데.
그래? 여기는 저희의 침실과 화장실 그리고 화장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화장대로 먼저 가시죠. 제가 항상 기초 케어는 어떤 식이냐면 스킨을 바르고 세럼을 바르고 수분크림 바르고 입술에 뭐 바세린 듬뿍 발라서 얹어놓고 건조할 때는 뭐 오일을 발라줍니다. 이게 보통 데일리로 바르는 것들이고 베이스는 보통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인데 웜 바닐라 컬러거든요. 커버력은 조금 약한데 되게 가벼워서 여름에 발라주시기 좋아요. 제가 좀 투명 화장을 좋아해서 색조는 이렇게. 요거는 좀 구하기 어렵대요. 요거 클리오 제품인데 이 코랄 세트가 되게 구하기 어렵다더라고요. 전 하나 남은 걸 겨우 구했어요. 블러셔는 몇 번 공개했지만 요 제품 슈에무라 요거를 제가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 거고 최근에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다가 너무 예쁜 컬러를 발견한 거예요, 블러셔를. 그게 바로 나스의 파이널 컷이라는 제품이에요. 아, 이거 좀 찍어주세요. 네, 이 제품은 바로 이수씨가 저를 위해서 그려주신 알록이 달록이 고래입니다. 예쁘죠? 그래서 자, 옆에는 이제 옷장이 있는데요. 짠.
아,
다 롱원피스예요. <laughs> 다
진짜.
길이가 다 비슷하네.
거의 다 롱원피스. 제가 종아리가 두꺼워서 스커트도 롱 스커트만 입어요.
오.
요거 자랑해줘야지. 요거 자랑해줘야지.
그거 자랑해줘야죠.
요거 자랑해줘야지요.
자랑해야죠 이거.
제가 최근에 팬미팅을 했거든요.
아, 이쁘다.
팬미팅 때 입으려고 이제 청담동에 쇼핑을 갔다가 엄청 고가의 원피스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지나가는데 얘가 날 부르는 거야. 언니, 날 입어봐. <laughs> 너 근데 가격표를 딱 봤더니 어머, 나의 옷이 아니구나.
돌아버렸군요.
그래도 한번 입어나 볼까? 해서 제가 입어봤더니 또 헉! 어머나 찰떡이야. 여보 너무 예쁘지? 했더니 저희 남편이 여보 이제 이 정도 입어도 돼. 사! 봐줄게! 해서 사준 원피스! 여기다가 이제 예쁜 구두 신고 팬미팅을 멋지게 마쳤다는 썰. 비닐 해놔야 돼요. 이제 저희 집의 비밀스러운 그거 침실로 가보시겠습니다. Let's go! 저희 좀 깨끗하게, 안방은 깨끗하게 이제 화이트 톤으로 맞췄고요. 식물을 좀 몇 개 갖다 놨어요. 그리고 짜란! 스트링 브랜드의 이제 시스템 선반이에요. 아까 비초에랑 비슷하지만 요 라인이 다르죠. 그리고 이건 빈티지 제품이 아니라 새 제품이에요. 요거 라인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정할 수가 있고 이렇게 책상도 넣을 수가 있어요. 작은 책상. 보통 여기서 이제 저희 남편이 대본을 읽는다던가 그렇게 하라고 사준 책상이죠. 근데 잘 안 해요. 멋이죠.
읽을 대본이 없습니다.
<laughs>
연락 좀 주세요.
여기에 이렇게 달력이랑 뭐 여기
사진이 있네.
너무 귀엽죠? 이거 제가 임신했을 때 찍었던 화보인데 남편이 여기다 이수 사진을 잘라가지고 붙여놓은 거예요.
<laughs> 무서워.
내 배 큰 것 좀 봐. 저희는 옷방이 따로 없어요. 이사 오면서 다 버리고 좀 괜찮은 옷들은 지인들 나눠주고 막 해가지고 네. 텅텅 옷 사주세요. 자켓 진짜 많아요. 그리고 청바지 굉장히 많죠. 근데 옆에 또 청바지 한가득 있어요.
저 빨간 옷 뭐야, 여보?
이거?
아니, 맨 끝에 있는 거.
이거?
그거 한 번도 안 입었는데? 그거 새 거야?
어제 샀어요. <laughs> 버튼을 열고 데님을 매치했어요. 뭔가 평범할 수 있는 원피스인데 이렇게 데님이랑 바지를 이렇게 이너에 입으면 약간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혜연 언니? <laughs> 자, 그럼 이제 거실로 나갈까요? 자, 저희 집 거실입니다. 다 된 인테리어에 풀떼기 뿌리기. 저희 애기가 풀을 너무 좋아해서 선물 받은 거랑 뭐 사준 거랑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하루의 자리를 보여주시죠. 하루는 항상 여기 앉아있죠.
왜 여기 앉아있지 하루는 맨날?
토땡이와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laughs>
이 소파는 비아인키노 브랜드 제품이고요. 코스튬을 한 거예요. 팔걸이는 요 색을 골랐고 엉덩이는 조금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뭐 흘릴까봐 차콜, 그리고 여기 포인트로 블루 컬러까지 저희가 코스튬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빈티지 제품. 요거는 원 오디너리 맨션이라는 이제 빈티지 가구점인데 여기서 굉장히 많이 샀어요, 저희가 가구를. 저희가 이사 오기 전부터 제일 먼저 산 제네바 스피커.
이사 오기 한 달 전에 구매했다.
예, 그쵸. 이것도 좀 고가의 스피커인데 저희는 이걸로 이수 영어 음악을 들어요.
You can sing, then you can say, ooh, what will you find? Sing it, say it, now you read it, sing, say.
저기요, 신나게 놀고 있는데 너무 하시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저희 집에 있던 모든 가구들 중에 제일 비싼 초고가, 이거는 빈티지 제품이죠. 이것도 원 오디너리 맨션에서 있던 제품인데 처음에 되게 고민을 많이 해서 빈티지 제품들이 좀 비싸서 이걸 사야 하나 했는데 빈티지 제품은 뭔가 시간이 갈수록 소모되는 게 아니라 더 가치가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와, 우리 집의 마스코트네.
이게요, 노먼 브랜드의 시계인데요. 이게 저희 남편이 이사 오기 전부터 이 시계를 갖고 싶다. 저는 안 된다. 몇 시인지 알 수가 없다. <laughs>
4시 2분.
이걸 몇 분을 정확히 알 수가 없어서 저는 굉장히 반대했는데 그래, 여보가 원한다면 사세요.
얼마나 예뻐요.
짜라라라짜. 햇살이 가득 담은 헤이준의 정원입니다. 짠! 여기서 음료도 한잔하고 캐치볼도 할 수 있죠. 하루야.
이 집을 왜 선택하게 됐죠?
보통 평수는 넓어도 낡은 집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깨끗한 집을 원했는데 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리모델링이 이미 되어 있는 집이 유일했어요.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여기 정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서 이수랑 하루랑 뛰어놀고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고 너무 좋겠다 해서 이 집을 선택했죠. 저희는 이제 이수가 올 시간이 되어서 이수를 만나서 이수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뻐?
여기는 제 방입니다.
더 크게!
여기는 제 방입니다.
여보 앞에 하루가 똥 쌌어.
아, 가자!
짜라라란 짠, 짜라라란 짠. 자, 소개해주세요.
엄마
아, 하루 똥냄새 나서? 빨리 치울게, 엄마가.
얘는 왜 바닥에 똥 싸놓고 이러지?
여기는 뭐예요? 이수의 책장입니다. 이건 예전 집에서부터 있던 SMLD라는 브랜드의 책장이고, 이것도 같은 브랜드죠? 같은 브랜드의 책장입니다. SMLD.
굉장히 실용적이죠.
요건 이사 오면서 새로 샀는데 수납이 굉장히 좋아요. 짜잔! 이렇게. 이수 원피스가 엄청 많아요. 이거는 타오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신상이 나오자마자 쓸어가요, 엄마들이. 그래서 그날 안 가면 못 사는 제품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빨리 가서. <laughs> 자, 지금까지 헤이주의 집들이 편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재밌고 건강한
건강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루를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아, 잘한다. 카메라 보면서 해야지. 안녕.